한 달간의 상업용 부동산 관련 기사들을 종합 전달하는 온에어 이정수 이사.
네, 안녕하세요. 이상민 팀장입니다.
구로구에 아파트가 일억이 안 해. 건물은 사도 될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기사를 보시면 용산구 집 한 채 팔면 구로구 집을 백육십육 채 산다라는 기사입니다. 기사에서는 지금 한남동 나인원 한남이 백이십억에 팔린 사례를 보여주면서 서울 내에서도 부동산이 양극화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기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용산구 집 한 채 아파트는 맞는 거지?
네, 주택 거래였고 어, 우리동에 매, 거래되었던 전용 평수는 십사 제곱미터로 아, 초소형입니다. 사 점 오 평 정도 되는 주택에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 점 오 평이면은 사실 그 아파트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서울권 안에서, 그래도 같은 서울권 안에서 어, 구로, 금천, 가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소형 평수가 매매로 일억 아래 거래가 실제로 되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건물을, 우리는 지금 건물 중개를 하고 있잖아. 그렇죠. 이상민 팀장이 봤을 때는 건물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지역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봐?
제 생각에는요, 뭐 시대 차익, 투자용으로 뭐 매입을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적합하지 않는 것 같고요. 뭐 오히려 그냥 뭐 임대 수익, 뭐 수익률이 높은 그런 그냥 임대 수익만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검토는 조금 해볼 만하다 정도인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지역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색깔이 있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은 아니고, 근데 투자 목적으로서는 과거 사례에서 분명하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연고가 좀 있거나 사업체가 있다면 수익형으로 보시는 거는 어 물론 좋겠지만 관리도 편하고 투자 목적에서는 좀 떨어질 수 있다. 어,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지난번 영상에 저희가 건물을 처음 산다면 여기를 사셔라 라고 특정 지역을 좀 정해드렸어요. 어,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거기에 좀 계속 관계된 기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거래가 줄어도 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기사가 있고, 어, 여기 보면은 도산공원, 성수동, 어, 지난번에 우리가 골라드린 지역 중에 하나잖아.
네. 그렇죠.
정말 이게 건물은 투자의 목적이 강해서 관심도가 높고 거래량이 많은 쪽에 집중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관심을 갖고 거래 사례를 많이 좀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기사 같은 경우에는 나오자마자 팔린다. 어, 강남의 꼬마빌딩. 요즘에 꼬마 빌딩에 대한 금액 기준이 어떻게 될까 좀 바뀐 것 같아요.
이 년, 삼 년 전 정도만 해도 뭐 한 삼십억 정도를 보통 저희가 꼬마 빌딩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뭐 현재는 뭐 오십억, 육십억, 그냥 백억 이하면 꼬마 빌딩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현재 꼬마 빌딩은 상민 팀장 얘기처럼 오십억에서 칠십억, 음, 백억 언더가 맞는데 왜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질까?
어, 뭐 지속적으로 이제 수요가 많은 주요 지역 같은 경우는 지가 상승에 따라서 어, 매매 금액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뭐 다음 기사 보면 또 어, 거래가 좀 회복이 되고 있다. 건수 증가, 어, 이런 기사인데 지금 아파트 시장은 실질적으로 많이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회복이 되고 있고 건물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역은 회복이라기보다는 떨어진 곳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 어, 건물 시장과 아파트 시장의 차이가 조금 있죠.
네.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호수 타입별로 해서 이제 매매 사례를 적용하기가 쉽고요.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워낙에 개별성이 강하기 때문에 인근 뭐 거래 사례로만 판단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파트는 어, 가격이 정말 떨어졌다가 올랐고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떨어졌다는 느낌은 사실 현업 중개인 입장에서는 전혀 못 받습니다. 사정이 생겨서 갑자기 좀 원금보다 손해보고 파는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이게 특정 지역에 국한돼 가지고 나오는 상황은 아니고요. 소유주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나오는 거고, 건물은 사실상 떨어졌다는 느낌은 전혀 안 받습니다. 하락은 없었고 유지한다. 그리고 좋은 상권은 상승됐다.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조금 요즘 많이 느끼는 게 이 년, 삼 년 전에 비해서 어, 이제 건물을 매각하셔야 되는 매도자분들에 대한 태도 좀 어떻게 보세요? 매수자와 매도자의 이제 거래 협상에 있어서 매도자의 조건을 조금 끌어오기가 많이 힘들었었는데, 네, 요즘은 조금 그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네.
우선은 어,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백억에 판다, 매도인이 백억에 판다라고 했을 때 이, 삼억만 깎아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면 전화를 끊는 분도 있었고, 실질적으로 실제 제가 신사동 거래를 했을 때의 사례인데 백억에 계약자리를 나왔는데 일억을 더 받아야겠다라고 얘기하셔서 일억을 더 주고 사셨습니다. 그 판단을 하신 매수자분도 대단하시지만 어, 결국엔 지금은 어, 큰 수익을 내셨지만 지금 시장은 음, 될 것 같아요. 깎이는 게. 그래서 이전 시장과는 확실히 다른 시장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매도인과 협상이 조금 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육, 칠, 팔 비수기입니다. 네, 정말 비수기인데 여름에 더워서 답사도 안 다니고 어, 현장 투어도 잘 안 다니는 편이고, 그리고 소유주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은 한국에 안 계세요. 어, 날씨 좋은 데 가고 해외 가 계시고. 근데 정말 팔아야 하는 매도자라면 이 비수기 시즌에 문의량이 줄은 거를 많이 체감을 할 거예요. 이럴 때 남들은 비수기라고 휴가 가고 뭐 여유 시간을 갖더라도 이런 타이밍에 적극적인 협상과 딜이 들어간다면 생각지 못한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건물에 대한 뭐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 협상을 해보고 싶다 하면 중개인에게 조금 적극적으로 조금 얘기를 해서 어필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뭐 어, 매도자에게 뭐 그냥 유선상 체크를 하는 것보다는 뭐 실질적으로 얼굴을 맞대고 조금 협상하면 정말 생각지도 못한 협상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요거를 저희가 최근에 또 많이 느끼고 봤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을 좀 중개인들을 조금 이용해서 확실히 좀 어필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관계 형성이 된 고객과 안 된 고객의 차이는 어, 내심의 그런 이제 계획과 어, 금액, 그 다음에 앞으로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상의가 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 매도인한테도 강하게 푸시를 못합니다. 저희도 확신이 없어서 그런 부분을 힌트를 주시는 것도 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팁이 아닐까 싶어요. 우선은 오늘 영상에 대한 포인트는 구로구 일억 아래 아파트도 있는 반면에 한남동은 백억이 넘는 아파트가 거래가 됐다. 여기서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결국엔 지역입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신다면 지역은 중요하게 보셔야 합니다. 보셔야 하고 지금 육, 칠, 팔 비수기 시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셔서 좋은 협상의 결과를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 촬영해봤습니다. 저희 빌딩 온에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또 좋은 정보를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